여러분 다시 한번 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말씀 통해서 큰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현재 욜로라는 메시지 시리즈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욜로는 You Only Live Once의 약자입니다. 즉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생은 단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썩어질 것을 위해 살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지난주에 분명한 사명을 찾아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사용해야 한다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간은 우리가 갖고 있는 자원 중에 가장 중요한 자원입니다. 우리의 시간은 돈보다 훨씬 더 귀중한 것입니다. 돈은 나중에 또 벌면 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 번 지나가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한 번 지나가면 끝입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은 우리의 하나뿐인 인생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하나뿐인 인생을 지혜롭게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할 것을 성경을 통해 여러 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을 어떻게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까? 요즘 서점에 가면 시간 관리 방법에 대한 책들이 무수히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책들은 어떻게 하면 주어진 시간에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우리는 오늘 어떻게 하면 더 적은 숫자의 일들을 할 수 있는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질문해 봐야 합니다. 이 일들이 정말 필요한 일들인가? 이 일들을 하고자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두 번 다시 돌아오지 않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야 합니까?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다음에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첫 번째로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주어진 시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어진 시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십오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시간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대해서 자세히 주의해서 사용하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롭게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 자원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매일 주어진 시간은 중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자세히 주의하여 가장 중요한 일들을 위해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즉, 지혜 있는 사람은 시간의 중요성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 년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일 년 동안 공부를 안 해서 낙제한 학생에게 물어보면 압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한 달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으려면 아기를 조산한 부모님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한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중요한 미팅이 있는데 비행기가 한 시간 지연된 비즈니스맨한테 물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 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심장마비를 당한 사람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 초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정면 충돌 교통사고를 면한 사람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 점 일 초가 얼마지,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영 점 일 초 사이로 차이로 메달을 따지 못한 올림픽 육상 선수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은 매우 중요한 자산입니다. 일 분 일 초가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매일 팔만 육천사백 불을 주는 은행이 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 사용하지 못한 돈은 매일 밤이면 다 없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 팔만 육천사백 불을 어떻게 해서든지 다 쓰려고 할 것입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이런 은행이 있습니다. 이 은행의 이름은 시간입니다. 이 은행은 매일 우리들에게 팔만 육천사백 초의 시간을 줍니다. 그리고 그날 사용하지 못한 시간은 다음 날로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한번 지나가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있는 자같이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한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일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없고, 한 달 전으로 돌아갈 수 없고, 하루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고, 한 시간 전으로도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 두 번째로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대인관계를 위해 투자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대인관계를 위해 투자해야 합니다. 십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이곳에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영어로 making the most of every opportunity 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즉 이 말은 기회가 주어졌을 때 잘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나 출세할 수 있는 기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말하는 기회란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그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면서, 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면서 기회가 주어졌을 때 예수님의 복음에 우리의 시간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에서 악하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죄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은 마치 돈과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여러 가지 다른 것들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것에, 어리석은 것에, 아니면 또 악한 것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그 무엇보다도 대인관계를 위해, 특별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전할 기회를 맞으면 그 기회를 포착해서 예수님에 대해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어진 시간을 어디에 투자하는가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말해줍니다. 우리에게 일주일에 백육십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평균적으로 우리는 오십육 시간을 잠자는 데 사용합니다. 이십사 시간을 식사를 하고 개인의 건강을 관리하는 데 사용합니다. 오십 시간을 일하고 출퇴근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삼십오 시간밖에 없습니다. 즉 하루에 다섯 시간만이 우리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다섯 시간을 어디에 투자하고 있습니까? 이 다섯 시간 중에 얼마를 대인관계를 위해서 투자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인관계에 시간을 투자하지 않습니다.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해줍니다. 영혼의 차원에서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고 대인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에 다섯 가지 관계들에 우리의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적, 지적, 육체적인 건강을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둘째는 가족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배우자, 자녀들, 부모님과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 우리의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족에게 영적 영향을 끼치도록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셋째는 교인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교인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도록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그룹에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는데 우리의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넷째는 직장 동료들입니다. 우리는 매일 오랜 시간을 직장에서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직장에 보내신 것은 그곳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행하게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직장 동료들 중에 예수님을 이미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따르는 잘 사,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격려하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의 주어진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 다섯 번째는 우리의 친구들과 이웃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친구들과 이웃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친구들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더 잘 믿도록 도와주고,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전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친구들과 이웃들의 영원 구원을 위해 우리의 주어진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근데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시간을 다 투자할 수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우리는 적절한 양의 시간을 각각 다른 관계를 위해 균형 있게 투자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대인관계에 투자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왜 우리는 우리의 주어진 시간을 대인관계에 투자해야 합니까?
저는 목사로서 죽음을 앞둔 사람들을 여러 분 뵈었습니다. 이분들 중에 그 누구도 아, 내가 젊었을 때 더 일을 많이 하고 더, 더 돈을 많이 벌 것, 이렇게 말하는 분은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내 인생이 이렇게 짧은 줄 알았으면 내 배우자, 내 자녀들, 내 친구들과 더 시간을 가질 걸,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더 전도를 했을 걸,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죽음을 앞두고서야 대인관계의 중요성을 깨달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뿐인 인생을 지혜롭게 살기 위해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대인관계를 위해 투자하며 기회가 주어졌을 때 전도하기 위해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을 대인관계를 위해 전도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셋째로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십칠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어리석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확실히 깨달아야 합니다. 엄밀히 생각해 보면 우리는 시간을 관리할 수 없습니다. 시간의 속도를 조정할 수도 없고 시간을 저장해 놓을 수도 없습니다. 시간은 항상 똑같은 속도로 흘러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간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시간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디에 쓸 것인가, 우리 자신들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일을 하기 위해 우리들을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찾아 그 일을 하기 위해 우리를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주신 그의 뜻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그를 더 깊이 알고 더 사랑하길 원하십니다. 둘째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태도와 예수님의 행동을 닮아가기 원하십니다. 또 셋째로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다른 사람에게 전도하시기 원하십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사용해서 우리 자신들을 관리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않을 것인지 잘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하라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것만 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은 일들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다른 것들에게 낭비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을 따라서 하다가 정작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일들을 하지 못합니다. 바쁘게는 사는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는 삶은 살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주위 상황에 조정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 대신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조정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 하나님이 주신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어떤 시간 관리 세미나를 인도하는 강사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이런 큰 병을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그 병에다가 큰 공들을 집어넣습니다. 세 개를 넣으니까 이제 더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이 병이 꽉 찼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끄덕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보다 좀 더 작은 공을 그 안에다 넣습니다. 이제 이 병이 꽉 찼습니까? 그 사람들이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또 구슬을 이 병 안에 부었습니다. 이 예가 무엇을 말해줍니까? 어떤 사람이 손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더 많은 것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강사가 뭐라고 하냐면, 아닙니다. 이 예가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가장 큰 것부터 넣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큰 것부터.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큰 것이 무엇인가, 우리 삶의 가장 큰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찾아야 합니다. 내 삶의 가장 큰 것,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찾아서 그것부터 하고, 시간이 있으면 작은 것들을 그 다음 것, 그 다음 것 넣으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가장 지혜롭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사용하기 위해 우리는 주어진 시간의 중요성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시간은 되돌릴 수 없고 다시 되찾을 수 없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너무나도 중요하다. 또 우리는 주어진 시간을 다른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대인관계를 통해서 전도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다른 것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하나밖에 없는 인생의 시간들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밖에 없는 인생, 한 번밖에 없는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